야, 겁내기 씨발.
형님 저번에보다 인원이 더 늘었습니다. 형님 리니지가 신규가 많아졌습니다. 형님 정이 트리플도 안 쏩니다.
그러니까 야, 그래 그러니까 야,
화살값 아끼는가 봅니다. 형님 점령전 하는데 형님 가다가 쉬는 사람은 뭡니까 형님?
그러니까 야, 뭘 조져 이 개새끼야.
형님 저 요정 새끼는 졸기도 안 먹었습니다. 형님 감정 없는 새끼들 수고하셨다고 말 한마디를 안 하네 형님.
야, 자, 어서 들어오세요. 반가 반가 형님들. 어, 이제 시작됐네. 빨리 가. 아이씨 새끼들 왜 여기서 싸우는 거야. 야, 겁내기 씨발.
형님 저번에보다 인원이 더 늘었습니다. 형님 리니지가 신규가 많아졌습니다. 형님
그러니까 신규 존나 많아졌어. 그렇지. 새끼들 이거 버프 하나도 안 쓰고 다니는 거 봐. 어? 이거 보면 버프 뻥 나가지고 안 쓰는 애들 많아. 법내기 씨발놈이. 이거 봐. 이 기사들 버프 안 쓰고 다니는 거 봐. 에? 요, 이거 봐. 빨 건데 씨. 요 전내기 봐봐. 이 걸어 다니는 거 봐. 에? 용기도 안 먹, 삼 단도 안 먹고.
형님 요정이 트리플도 안 쏩니다.
그래.
화살값 아끼는가 봅니다. 형님
그러니까 화살값 아끼나 봐. 씨. 열여덟 개. 뭐 우리가 먹고 있는 거야? 와, 또 우리 인원 많네. 이 새끼들 가만히 요 서 있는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돼.
점령전 하는데 형님 가다가 쉬는 사람은 뭡니까 형님?
그러니까 가다 싫은 사람은 가다가 싫은 거는 잠깐 잠들었나 봐. 지금 용기도 안 먹고 다니고 삼 단도 안 먹고 다니고 이렇게 채팅이 없을 수가 있나? 요 겁내기들 요 서 있는 거 봐. 그냥 가만 서 있어. 가만 서 있잖아 그냥 이러고. 변신도 안 하고 이 다래기 이거 봐. 이 변신도 안 하고 다니는 이, 이 뻥난 거야, 뻥난 거.
뻥난 거, 뻥난 애들. 얘네들 가만히 서 있는 거 봐. 이거 뭐야 이거. 자동 다 뻥난 애들 같아 이거. 이 요정 봐봐 이거. 변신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. 조직은 뭘 조져 이 개새끼야.
형님, 저 요정 새끼는 졸기도 안 먹었습니다 형님.
그러니까 쫄기 살 돈이 없는 것 같아? 생각 없이 들어오는 애들이 너무 많아. 얘네 이거 다 에이아이 같아 얘네들. 이거 에이아이 에이아이. 오 좋아, 만엠 됐어 씨. 와, 여기 보라색 존나 많다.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? 이게 갑자기 이렇게 늘어날 수가 있나? 이렇게 많아? 말이야 막걸리야 이거. 어? 보라색이 저게 저렇게 많은 게 말이 돼? 야, 이거 근데 이렇게 많은데 저 어떻게 채팅 한마디 안 할까? 외창 한마디. 리니지 씨 외창 존내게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외창 이런 개 기레기 씨 돌았나? 아무도 채팅을 안 해. 이게 말이 돼? 이게 아무도 채팅 안 하는 게? 구십 개. 그러니까 다들 씨 로봇 같대. 로봇 아닌 사람 손 들어봐. 다 로봇 같아 씨. 어쩜 이렇게 말들이 없는 거야? 뭐야, 이긴 거야? 나 처음 이겨본다 이거. 어? 나 처음 이겨보네. 와, 나 처음 이겨봐. 뭐 이제 뭐 하는 거야?
이제 보스 나오는 거 아닙니까 형님?
그러니까 나 처음 이겨본다. 보스 언제 나와? 언제야 보스? 아니야, 약 이벤트 약 이천 개 있어.
미안해도 어쩔 수 없다. M 좀 먹어야 되겠다. 서버가 근데 다 나오네 여기는. 이제 같은 편 안 때려져? 아씨, 안 때려지나 보네. 마나 드레인 되는 것 같은데? 안 됐나? M이 존나 빨리 찼는데? 에이아이엔씨에서 개발했다더니 이거 개발한 것 같아. 채팅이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진짜? 씨발 뭐 이렇게 먹고 하면 뭔가 이런 샤샤샤샤 이런 거 좀 올리고 해야 되는데 일도 없어. 한 명 손 들었어. 팬텀 리퍼 누구한테 들어간 거야?
저 감정 없는 새끼들 수고하셨다고 말 한마디를 안 하네 형님.
그러니까 씨들이 감정 일도 없어. 아동컴퍼니 요즘 조용하네. 망했나?